어구, 오늘도 고생 많았네. 음, 뭐 힘든 일은 없었어? 왜? 손가락 왜 그래? 무거운 거 옮기다가? 아니, 왜 무거운 거를 자기한테 옮기라 그래? 누구야? 누가 시켰어? 아니, 딱 보면 모르냐고. 다칠 수도 있는 거를 옮기라고 시켰다고? 어, 그래서 그거 옮기다가 이렇게 찐 거야? 아, 이거 어떡하냐? 많이 아파? 음, 이거 병원 가서 치료받고 온 거지. 아, 진짜. 아니, 딱 봐도 무거운 거 못 들게 생겼는데 어떻게 무거운 거를 이렇게 해요? 들게 시키냐고. 그걸 왜 자기를 시켜? 지가 할 것이지. 아, 짜증나네. 음, 다쳤는데 그걸 왜 다치냐고 뭐라 했다고? 와, 씨, 진짜 최악이네. 무거운 건지 몰랐다. 미안하다. 이렇게 말해야 하는 거 아니야, 적어도? 아, 너무 화난다. 자기야, 일로 와봐. 나도 이렇게 화나고 분한데 자기는 얼마나 그랬을까. 와, 아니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지? 사람이 다쳤는데 그걸 왜 다치냐고 또 뭐라 해? 아, 자기야, 어떻게 하면 좀 기분이 나아질 것 같아? 아니, 우리 자기 너무 속상했을까 봐. 나 같았어도 기분 너무 안 좋았을 것 같아. 맛있는 거 시켜줄까? 아니면은 고기 구워줘? 말만 해. 내가 다 해줄게. 음, 이미 조금 괜찮아졌어? 아, 어째. 음, 그래? 내 심장이 엄청 뛰어? 솔직히 나는 아직 진정 안 됐어. 아주 그냥 확 없애버리고 싶은 거야. 참는 중이야, 그냥. 아, 이상. 진짜 그럴 수도 없고. 그니까 자기 좋아하는 거 해줘야겠어. 그래야지 자기 웃는 모습 보면서 좀 진정하지. 응. 으, 나쁜 사람.